아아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이공일팔 사마열혈tv 다산정약용저 경세유표 삼 경세유표 제십오 권 하관수제 진보지제 천삼백팔십일 페이지부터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즐찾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진, 보 제도에는 다섯 가지가 있다. 강방은 위, 해방은 채, 관방은 보, 삼보는 성이라 하여 패사군을 협의라고 한다. 천삼백팔십 페이지. 위란 만수와 녹수를 방수하는 것으로서 나라의 권익이다. 채란 서쪽은 용만에서 바다를 둘러 남동쪽으로 명주까지 방수하는 것인데 늪과 진터를 채라 한다. 보란 내진의 요해처를 방수하는 것이며 협의란 장수와 독수를 방수하는 것인데 사군 좌우를 끼고 있으므로 협의라 한다. 원전에는 첨사, 동첨사, 만호, 권관, 별장 따위의 직명이 있으나 이제는 모두 위, 채, 보 세 가지 명칭으로 통괄하고 그중에 품급에만 구별을 둘 뿐이다. 위장과 채장에는 그 계급을 오, 육, 칠 품으로 하여 그 중에 영속이 있어야 후령이 시행할 수 있다. 보장에는 육 품만 있고 그 병마절제로서 각각 본군이나 본주에 통솔시킨다. 성장의 계급은 칠 품이고 협의장의 계급은 팔 품으로 한다. 생각컨대 원전의 진장과 보장은 그 계급이 사 품과 오 품이었는데 이것은 상사의 품계이다. 그러나 대우 낮음은 대우받으면 매우 낮아서 명실이 부합되지 못하고 또 영솔하는 것도 매우 적으니 어찌 높은 품계로 하겠는가? 이러므로 이제 낮춘다. 만수 연변의 위가 이십인데 좌우영 장관이 때에 따라 나가서 방수한다. 양형위, 풍산위, 협화위, 고문위, 고풍위, 고령위, 방원위, 동관위, 명달위, 유원위, 이진위, 황척위, 헌위, 안원위, 건원위, 아산위, 아오위, 무위, 조산위, 소수위. 이상 오품장이 오 명, 육품장이 이 명, 칠품장이 다섯 명이다.
천삼백팔십삼 페이지에 녹수군원의 위가 이십인데 도통령 장관이 때에 따라 나가 방수한다. 황토위, 진동위, 동완위, 운촌위, 해산위, 임차위, 난암위, 송흥위, 길파위, 고갈위 이상은 현도성, 만포위, 상토위, 과전위, 벌둔위, 고사위, 우로위, 직동위, 갈호위, 신양위, 아이위 이상은 청서성. 이상 오품장 다섯 명, 육품장 열 명, 칠품장 다섯 명이다. 생각컨대 황토파는 본래 황토령 남쪽에 있어서 녹수의 방위가 되기 부족하므로 이제 황토령 북쪽으로 옮겨서 설치하고자 한다. 녹수 수육의 위가 이십인데 오위영 장관이 때에 따라 나가서 방수한다. 황평위, 대파위, 소파위, 추곡위, 벽단위, 소길위, 대길위, 창주위, 어정위, 운동위, 운도위, 가마위, 구령위, 청수위, 청성위, 방산위, 옥강위, 수루위, 관천위, 인산위. 이상 오품장이 다섯 명이고 육품장이 이십 명이며 칠품장이 다섯 명이다. 오품장은 그 직을 창신교위 민포위 방수장 강수진과 병마절제도위라 한다. 천삼백팔십사 페이지. 오품장은 직함을 병절부위 풍산위 방수장 회주진관 병마절제부사라 한다. 칠품장은 직함을 적순부위 소길위 수비장이라고 한다. 나가서 방수하는 법은 새 영문 초관, 기폐관, 직후관이 임무를 받은 지 삼 년이 되면 그 공관을 상고하고 재량을 상고하여 기회를 상고해서 첫째 인장 오 명은 바로 오품장을 제수하고 그 다음 열 사람은 육품장을 제수하여 또 그 다음 다섯 명은 칠품장을 제수하여 각각 방수하도록 한다. 이미 세 돌이 되면 신고가 교대하여 세 돌을 방수하여 공이 있고 허물이 없는 자는 내 수령을 삼는다. 혹 자신이 죽거나 혹 상을 당했거나 죄로 인해 파면될 일이 일 년 전에 있으며 후임으로 온 자는 이 년 만에 관리인데 삼 년 있은 자와 같게 계산한다. 일이 일 년 후에 있으면 모름지기 낙사한 사람을 차임으로 보내는데 그 전에 벼슬한 기간을 통계하여 이 년이 될 만한 자를 차임해야 한다. 생각건대 협파는 보우라이고 아우는 아우지이며 갈파는 가을파지이고 과전은 외질과이고 추곡은 추급이이고 소길은 소길호라이고 대길은 대길호리이고 이와 같은 이유는 그 방언대로 하면 속되고 괴이하므로 이제 모두 아담한 명칭을 주었다. 옛적에 우리나라 분열의 명칭이 모두 이와 같았으며 신라 경덕왕이 아담한 명칭을 주어서 지금까지 그대로 사용하여 청사에 빛냈는데 진보의 명칭은 어찌 그렇게 하지 않겠는가. 이것을 바로잡지 않으면 안된다.
패사군 좌우에 있는 십이 위를 협의라고 이르는데 묵과에 신진한 자가 천삼백팔십구 페이지 차례대로 나가서 방수한다. 장수 연변에 있는 여섯 곳의 협의는 별해위, 묘파위, 신방위, 강구위, 엄연위, 자자위인데 이것은 산도성 지역이고, 독수 언변에 있는 여섯 곳의 협의는 평남위, 신광위, 입석위, 마해위, 종포위, 추파위인데 이것은 청서성 지역이다. 이 열두 자리에도 본래는 세 등급이 섞여 있었으나 이제는 모두 팔품자리를 고쳐서 새로 급제된 자가 나가서 방수하는 자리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한다. 그 직함은 승위, 첨위, 엄연위, 협수장이라고 한다. 살피건대 장수와 독수연안은 모두 우리나라의 내지였으나 지금 패사군이 난민의 거점이 되었으므로 두강 연안에 드디어 변방이 되었다. 그러나 패사군을 다시 설치한다면 이 십이 위는 또 녹수 연변으로 옮겨 설치함이 마땅하다. 동쪽으로 갈파에서 서쪽으로 만포까지 그 사이가 칠백 리이니 십이해가 없어서는 안된다. 서남해변의 채가 사십 곳인데 큰 곳은 육 곳이고 작은 곳은 삼십사 곳이다. 미고채, 선사채, 노강채, 광양채 이것은 청패성임. 허사채, 초도채, 오차채, 중리채, 백령채, 등산채, 용매채 이것은 홍해성임. 주문채, 장봉채, 덕포채, 정포채, 영종채, 덕적채, 화랑채 이상 경기. 소금채, 평신채, 마량채, 서포채 천삼백팔십육 페이지 이상은 사천성. 군산채, 고금채, 격포채, 금모채, 위도채 이상 완남성. 법성채, 임치채, 지도채, 임자채, 다경채, 목포채, 남도채, 급갑채, 월한채, 이신채, 가리채, 신지채, 고금채. 생각건대 미고채는 다시 병마참사가 진수하던 곳이나 용천 해방이 가도와 아주 가까워서 수군을 준설하기 마땅하므로 이제 해방하는 채로 만든다. 생각건대 신주 정포부를 중면으로 확보했으나 이제 복구해야 한다. 생각건대 제주 명월부가 비록 해방이기도 하나 별도로 한 국을 세우로, 세움이 마땅하므로 팔십 채 중에 열게 하지 않는다. 진관하는 법은 미고채, 선사채의 수군은 선천의 명을 받고 노강채, 광양채의 수군은 사마의 명을 받는 까닭으로 모두 대체가 되지 못한다. 백령대제는 소채 여섯을 용솔한다. 영종대제는 소채 여섯을 거느린다. 마량대제는 소채 셋을 용솔한다. 고금대채는 소채 다섯을 거느린다. 임치대채는 소채 여섯을 거느린다. 가리대채는 소채 넷을 거느린다.
대체의 장은 일찍이 선전관을 지냈거나 경사의 오품관을 지낸 자로 한다. 선전관을 지내지 못한 자는 일찍이 현령을 천삼백팔십칠 페이지 지낸 자라야 할 수 있다. 소체의 장은 정관이나 잡비를 상관하지 않는다. 신주의 여섯 채와 격포, 남도, 금각, 어란 등 열 채는 모두 칠품을 그 장으로 한다. 총관하면 오품장이 여섯 명, 육품장이 이십사 명, 칠품장이 열 명인데 그 직함은 강방인 세등 유장과 같다. 대체장의 직함은 창신교위, 백령대체, 유진장, 송해성, 수군절제도위라 한다. 소체장의 직함은 병졸부위, 초도체, 방수장, 백령진관, 수군절제부위라 한다. 칠품장의 직함은 죽순부위, 격포체, 방수장, 고군진관, 수군절제부위라 한다. 생각건대 외도체, 곡성체는 본래 영광군 소속되었으나 수군절제는 고군에서 받는다. 그렇다면 완남성에 예속시켜 두 채 지역을 무장현에 떼어붙임이 마땅하다. 남동쪽 연해에는 채가 사십 곳이다. 마도체, 회령체, 녹도체, 발포체, 사도체, 유도체, 구도체, 방답체. 이상은 무남성 지역이다. 섬진체, 평산체, 시양체, 삼천체, 정량체, 구소체, 당포체, 남충체, 사량체, 영등체, 가배체, 지세체, 우포체, 조라체, 율포체, 귀산체, 장옥체, 제포체, 신문체, 안골체, 청천체, 가덕체, 천성체. 이상은 흥남성 지역임. 다대체, 서평체, 부산체, 동호체, 서생체, 개운체, 보시체. 이상은 천삼백팔십팔 페이지 영남성 지역임. 월성체, 적포체. 이상은 영동 지역임. 생각건대 다대체, 부산체는 그 지역에 밀접해 있는데 원저자는 모두 큰 진으로 되어 있으니 아마도 부당한 듯하므로 이에 다대체를 낮추어서 체로 만든다. 생각건대 포항 별장은 반드시 요긴한 길목이 아니므로 이에 없앤다. 생각건대 시양이란 미조항이고 구소란 구소비이다. 그 진관하는 법은 사도대체는 일곱 소체를 거느린다. 시양대체는 아홉 소체를 거느린다. 귀산대체는 소체 다섯을 거느린다. 가덕대체는 소체 여섯을 거느린다. 부산대체는 소체 여섯을 거느린다. 척포대체는 소체 하나를 거느린다.
고돌, 성진, 상철, 구소, 만포, 가배, 율포, 장목, 신문, 청천 등의 소채를 칠품으로 한다. 총괄하면 오품장이 여섯 명, 육품장이 이십사 명, 칠품장이 열 명인데 그 직함에 대한 예는 위에 말한 바와 같다. 생각컨대 원전에 비한 귀산, 첨사는 본래 큰 진이 아니나 이에 가덕 대체가 거느리는 소채가 너무 많으므로 귀산의 랑을 붙여 대체로 승격시킨다. 내지 유충의 보가 사십 곳이다. 천삼백팔십구 페이지. 여현보, 월곡보, 조치보, 제물보, 인어보, 용신보, 덕진보 이상 경기지역에 있음. 문성보, 선족보, 백지보, 덕리보, 산산보, 문산보, 소기보 이상은 송해지역에 있음. 어유보, 성불보, 서독보, 조론보, 산파보, 제독보, 오촌보, 호화보 이상 만화성 지역임. 쌍청보, 이동보 이상은 현도성 지역임. 도성보, 오산보, 영성보, 인원보 이상은 패서성 지역임. 율곡보, 우현보, 서림보, 천마보, 차령보, 시체보, 고성보, 안희보, 망명보, 식송보, 양하보, 인상보 이상은 청서성 지역임.
신주 여섯 보는 무과에 새로 급제한 자를 승천시키는 자리로 그 자격은 문신의 참마, 찰방가 새로 갖게 한다. 생각건대 신주 여섯 보는 이미 해방을 지키고 있으니 수군에 맡기 마땅하다. 원전이 모두 병과 참사로 되어 있으므로 지금에도 우선 그대로 한다. 생각건대 보장 사십 곳도 본래 첨사, 만호, 단장, 별관이 그중에 섞여 있었으나 지금은 한결같이 보장으로 고친다. 생각건대 위라고 만호 자리는 본래 중요한 것이 아니어서 지금은 쓸데없는 관직이 되었으므로 없앤다. 경계 장산 별장은 비록 새로 설치한 것이나 또한 유익됨이 없을 듯하므로 없앤다. 생각건대 성신, 서북, 제덕, 삼파, 보화, 어출, 조롱, 연희동, 열월채는 마찬가지로 북쪽에 있어 비록 강방은 아니나 또한 변시이므로 그 자리에 이용, 이용하는 이력은 강방과 같다. 산성, 목호, 험한보가 이십 비이다. 천삼백구십 페이지. 임진산성, 문수산성, 덕주산성, 금호산성, 도경산성, 조령산성, 이상 황서성인, 금성산성, 만마산성, 용산성, 이상 완남성인, 입암산성, 수양산성, 구월산성, 장수산성, 정방산성, 청석산성, 대흥산성, 이상 송해성인, 장호산성, 황령산성, 이상 패서성인, 중령산성, 부전산성, 이상 현도성인. 성장은 모두 칠 품인데 그 직함을 적순, 무위, 조령, 산성, 수첩장이라 한다. 생각건대 덕주란 독성인데 본래 중국이 수어한 자리였으나 이제 낮춰서 성장으로 한다. 이상 위장이 칠십이, 체장 팔십, 보장 사십, 성장 이십이다. 장산, 흑산, 주자, 포항 등 채는 새 업무에서 편리한 대로 차임해서 보내기 마땅하며 반드시 정직 관직으로 할 것은 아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그 일 회독이 끝났습니다. 올려두고 후기를 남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